문어를 이제 15분이 지났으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마, 엄청 차가워. 엄마 만져봐. 엄청 차갑지? 와, 엄청 차가워요 지금. 하지만 고문은 끝나지 않았다. 어우 차가워. 어우 차가워. 15분이 이렇게 자, 그러면은 다음 고문은 밟아 죽이기. 이번에는 진짜 발입니다. 오, 차가워. 발냄새. 다음은 오마 지대로 죽이기네. 오, 에헤이. 자, 그러면은 다음은 찔러 죽이기. 나 이미 죽었나? 그러면은 문어한테 살아나는 주문을 외워야지. 다음은 농구공을 깔아뭉개기. 뭐야 이거? 아, 거칠해. 뭐 맨날 빠지냐? 다음은 팔꿈치. 팔꿈치. 하나, 둘, 셋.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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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죽어버렸어. 문어가 죽어버렸어.